예, 지금 여기 청송 송소고택에 왔습니다. 야, 여기 조선 영조 때 만석의 부를 누린 심처대 칠손에서 심호택이 호박골에서, 야, 이게 아흔아홉 칸입니다. 천팔백팔십 년도에 지었는데, 예, 그 말로만 듣던 아흔아홉 칸 집에 지금 왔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집 멋있다, 그죠? 야, 이리 오너라. 야, 진짜 집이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림 같아요. 야, 예, 여기들은, 아, 집 보세요. 여기 누가 살았을까요? 이, 이 방에는 노비들이 살았겠죠, 그죠? 그죠? 노비들이, 그죠? 네. 아, 그다음에 집 끝내준다. 야, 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예, 지금 여기 사람이 지금 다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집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야, 그 양반집에, 예. 야, 저 대들보 보세요. 대들보. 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나무로 해서. 예, 저 대들보 보세요. 예, 그 다음에 대박입니다. 대박. 집 지은 거. 그냥 통나무가 하나가 그냥 딱 지나갔습니다. 집. 아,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야, 마루 보세요, 마루. 아, 여기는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안에는. 여기는 주거 공간인 것 같아요. 사장님 죄송한데 여기는 주거 공간인 거죠? 여기는.
아니요, 다,
그죠? 여기 숙박 체험이 가능한가요?
예.
아, 하루 묵는데 얼마 정도 하죠?
아마 다 틀리고요.
아,
오만 원, 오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있는데.
아, 오만 원부터 있습니까?
예.
아, 예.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여, 오늘 여기서 묵고 갈까요? 야,
어.
하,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고색창연합니다. 고색창연. 아, 이 마루 보세요. 여기 한번 볼까요? 저 뭐, 지금 뭐죠? 예, 여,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야, 이 나무 보세요, 나무. 그죠? 나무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 엿도 파네. 귀찮은가 봐. 쟤 잔다. 자? 야, 야, 야. 일어나지도 않는다. 귀찮대. 아, 따. 아, 이거는 창, 아, 이거는 무슨 창고 같아요, 창고. 아, 진짜 잘 지어놨다, 그죠? 진짜 잘 지었죠, 그죠? 야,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야, 나무 크다, 이거는. 향나무 같은데, 이거? 향나무죠, 향나무. 예, 엄청납니다, 나무가. 저쪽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창고 같아요. 아, 야, 텃밭도 있고. 아까 그 집 같은데, 그죠? 네, 여기는, 예. 야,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예, 신발이, 우물도 있고, 여기도 창고 같은 데인가 봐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방이 있는데, 이렇게 불떼게 다 돼 있습니다, 여기가. 이야, 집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마루를 이렇게 다 짜맞췄어, 나무를. 야, 이렇게. 이야. 아, 야. 진짜 고색창연하네요. 다 이중문으로 해가지고, 그죠? 집도. 예. 마루 넓이 보세요, 마루 넓이. 마루에도 천장을 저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뒤주도 있네요, 뒤주. 예, 이게 뒤주잖아요, 그죠? 대나무도 있고요. 아, 뒤안도 구경 한번 해볼까요? 이야, 이게 뭐야? 연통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연통이 기가 막히네, 그죠?
아, 술병도 있고 집을 잘 지어놨습니다. 예, 부잣집 집이라 그런지 진짜 멋지네요. 단지 보세요, 단지. 야, 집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이게. 예, 옆으로 지금 넘어왔는데요. 이 옆에도 지금 보시면은, 야, 이게, 예, 요 마루 밑에서 불을 떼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집 좋다, 집 좋아. 집 잘 지었죠, 그죠? 집 뒤로는 대나무 숲이 있어요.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겠다. 예. 완전히 에어컨 바람 나오겠습니다. 저 대나무 숲에서는, 그죠? 아, 이 마루 보세요, 마루. 아, 집 잘 지었죠, 그죠? 예. 집이 완전 그림 같습니다. 그림 같아요. 이, 이거는 심우택의 차남으로 안동 도산서원 안동평산 정교등을 지낸 인물이다. 송정고택. 예, 이것도 옆에 있는 집인데요. 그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저기서 보고 이쪽으로 왔거든요. 이야, 굴뚝에서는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불 떼는 데네. 집이 완전 그림 같네, 그림 같아. 예, 연기 나는 거 보세요. 야, 이 뒤로도 이게 우물이고, 그죠? 예, 이게 옛날 우물인데, 아, 이 나무 보세요. 이 향나무인데 엄청 큽니다, 지금. 예, 우물 옆에 향나무가, 예, 굴뚝이 너무 이쁩니다, 이게. 굴뚝이 예술입니다, 예술. 예. 집 뒤로는 이렇게 다 담을 쳐놨습니다.
집 크기가 네, 엄청나게 크네요. 야, 너희들 누구야? <laughs> 아유, 주인 갠가 봐요, 그죠? 삽살개네, 삽살개. 야, 쟤한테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안 온다, 안 와. 어디가? 쟤 어디 간다, 야. <laughs> 자기가 그냥 가.